사람이 사람을 대할 때 처음에 시작하는 마음처럼 그렇게 오래 같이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이 상황이 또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황의 지배를 받고 환경의 지배를 받다 보면 저절로 우리의 원래 가지고 있었던 그 선한 마음이 다 사그러지게 되는데요. 특별히 우리 아이들 잠시도 그냥 있지 않고 또 끊임없이 부모에게 뭔가를 요구하고 부모님의 상황을 또 아랑곳하지 않고 그렇게 할 때 부모님이 진짜 필요한 것은 지혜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모님이 먼저 지혜로움을 가지고 이 자녀들의 그 상황을 또 파악할 수 있는 눈이 있고 또 그런 게 있다면 아이들에게 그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또 분별력이 생기게 되거든요. 지혜는 지식과 달리 참 하늘이 주는 선물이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죠. 아무리 지식이 많고 우리가 많은 경험이 풍부해도 그 상황에 지혜롭지 못하면 모든 상황이 어렵게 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죠. 그래서 늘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어떻게 지혜로운 부모가 될까 이 부분들 늘 고민하시면서 이 지혜롭게 되는 부모, 자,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는 그 어떤 상황이 발발했을 때 즉각적인 대응을 하기보다 숨을 한번 쉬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10초 정도, 자, 그 상황에서 멈추고 계속 움직이는 것보다 그 상황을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른 다음에 그 다음에 말이나 행동을 해가라는 것이죠. 아이가 엄마 앞에서 떼를 쓰고 울거나 또는 고집을 부리거나 이랬을 때 아이 감정 못지않게 부모의 감정도 굉장히 상하게 되고 그 상한 지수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럴 때 그 상한 지수가 아이와 부모가 같이 맞닥뜨려지면 거기에서 결국 부모에게 가지고 있었던 수많은 감정들이, 나쁜 감정들이 아이에게 그대로 전달이 되게 되는 거예요. 아이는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울음으로 그것을 표현하게 되는 거죠. 이럴 때 부모님이 잠시의 그 상황, 감정을 멈추어서 10초라는 시간 동안 그 감정을 누그러뜨리는 거죠. 제3의 감정으로 진정시켜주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럴 때 호흡을 한번 길게 들여섰다 내쉬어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하셔서 이제 그 다음 문제를 해결해 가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지혜로운 부모 첫 번째는 그 상황에서 10초간 머물러라, 멈추어라, 그거죠. 자, 두 번째는 그 상황을 이제 바라볼 때에 아이에게 뭔가 상황을 얘기할 때 엄마나 아빠는 대부분이 보면 이제 나무라고 또 그 상황에 대해서 비판하고 아이에게 뭔가를 시정할 수 있는 행동을 요구하게 되지요. 울음 뚝 그쳐, 또는 하지 마, 또는 뭐 그러지 말랬지, 이런 식으로 이제 명령어를 가지고 그렇게 하는데요.
두 번째 아이에게 지혜로운 부모로서 아이를 대할 수 있는 방법은 먼저는 공감해 주는 거죠. 지금 아이가 떼를 쓰고 울거나 무슨 상황이 발발했을 때 부모가 잠깐 휴지기를 가지고 이제 다가갈 때는요, 약간의 감정이 제3의 감정이 되는 거예요. 제3자의 감정처럼 누그러지니까 그때 가서는 아이에게 다시 한번 묻는 거죠. 왜 그러는 거야? 라고, 지금 왜 우는 거지? 이렇게 묻는데, 그때도 따지듯이 묻는 게 아니라 왜 우는 거야? 이게 아니라 지금 울고 있구나. 왜 우는 거지? 이렇게 아이 스스로 자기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감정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막 떼를 쓰고 울면 지금 왜 우는 걸까? 이렇게 물어봐 주면 그때 그 아이가 이러이러해서 이러이러했잖아 라고 이제 엄마한테 묻는 거죠. 그랬을 때 부모가 세 번째는 물어봐 준 다음에, 그러니까 그 순간이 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아, 그랬구나 라고 아이의 감정을 읽어주는 것입니다. 너가 속이 상했구나. 너가 화가 났구나. 너가 엄마가 너 마음을 몰라줘서 지금 억울하구나. 이렇게 수많은 아이에게 복잡한 그 감정들을 부모님이 언어로 표현해서 공감해 주는 것입니다. 그것만 해도 아이는 이미 그 상한 마음이 많이 회복돼 가고 있어요. 많이 치유가 되는 거예요. 엄마가 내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부모님이 이제 공감을 해주고 나면 아이는 거기에서, 어떤 아이는 이제 감정이 상함의 정도가 얕은 아이는 그냥 눈물 닦고 일어나는 거죠. 그랬어! 이러면서 엄마가 그냥 다가와서 손 잡아주기를 기다리는 그 마음으로 이미 상한 감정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의 그 공감이 아이들에게는 굉장한 치유의 약이 되는 것입니다. 그랬구나 이렇게 해주시는 거. 그리고 나서 아이에게 이제 감정이 어느 정도 읽어지면 그때 가서 부모님께서 자, 그럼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떨까라고 제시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우리 부모님들은 아이에게 물어봐 주는 것과 공감해 주는 것을 생략해 버리고 바로 그냥 대안을 제시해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 명령조로. 그러다 보니까 아이는 이미 엄마가 아빠가 마음 읽어주는 그 바람이 있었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못한 상태에서는 더 감정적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좋은 명절이 그냥 엉망이 되고, 그러다 보면 서로 부부가 원망하게 되고 집안이 그냥 아수라장이 되어서 서로 상처투성이로 되는 거죠. 그래서 우선은 문제 있는 부모는 있어도 문제 있는 아이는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아이들에게는 부모님이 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먼저 아이들에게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그리고 이 아이는 내 소유가 아니라 내게 주신 선물이다 라는 마음을 가지시고 그 아이를 잘 키워가는 또 부모님이 되시고요. 특별히 이번 연휴 동안에 그렇게 아이들에게 한번 해보셔서 아이들이 참 행복한 연휴를 보냈다, 우리 엄마 아빠 때문에 굉장히 즐거운 연휴였다라는 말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부모님 많이 노력해 주시고, 또 아이들이 행복하고 그래야 부모님도 마음 편하시잖아요. 서로서로 노력해서 또 정말 황금 연휴, 말 그대로 우리 가족이 행복한 또 그런 연휴가 될 수 있도록 해보시기를 또 간절히 바랍니다.